안녕하세요. 가평꽃차교육원 꽃차명인 김정애입니다. 스머지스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스머지 스틱이란 무엇이냐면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이렇게 향을 피워서 액운을 쫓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인다는 의미로 그런 의식을 할 때 이게 스머지 스틱을 만들어서 태웠는데, 요즘은 젊은 사람들은 스머지 스틱을 어떨 때 쓰냐 하면 이렇게 야외 놀러 갔을 때 향기를 피우고 싶을 때 집안에 냄새가 나서 어, 그 새로운 향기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싶을 때 허브로 만든 이렇게 허브의 종류를 이렇게 묶어서 이게 태워서 향기를 맡는 그런 걸로 많이 즐겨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보통은 스머지 스틱은 허브 종류로 많이 하는데, 허브가 이제 날씨가 이래서 허브 종류가 많지 않고 요새는 레몬그라스가 이렇게 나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레몬그라스하고 꽃 향유, 향유하고 어, 자소, 자소잎하고 이렇게 해서 스머지 스틱을 만들어서 이렇게 태우는 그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가평꽃차교육원 특급까지 가신 회원들과 그 회원 중에 농가를 방문해서 즉석에서 테이블 세팅을 하고 팜파티를 열어서 이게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졌습니다. 이렇게 향기 주머니도 만들고요. 스머지 스틱도 준비해간 재료를 갖고 하는데, 어, 여기 주인이 길러놓은 꽃을 가지고 더 덧붙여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English 라벤더를 이렇게 길러놓은 거를 잘 말려놓은 거를 저희가 다 썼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은 가평꽃차교육원 회원, 회원들과 특급 회원들과 홍천에 있는 우리 농가, 어, 정원에서 향기주머니와 팜파티, 음, 스머지 스틱을 만들면서 야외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나가.